안녕하세요. 오늘은 에이치엠엠 배, 저기 보면 배에다가 크게 에이치엠엠 적혀 있잖아요. 왜 배들은 저렇게 어, 자기 배에다가 회사 이름을 적어 놓을까요? 저게 다 돈이에요. 저거 솔직히 말해서 안 칠하는 배들도 되게 많아요. 근데 왜 뭐 하팍로이드, 머스크 이런 배들은 다 칠해 놓을까요? 어, 그냥 그냥 칠해 놓은 것 같아요. 자기 회사 한번 알리게, 뭐 광고 같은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. 그냥 그냥 칠해요. 근데 그러면 안 칠하는 배는 뭔데? 안 칠하는 배들은 저희 뭐 단기 차터, 그러니까 배를 이렇게 에이치엠엠 머스크처럼 그렇게 안 하고 배만 지어 가지고 빌려주는 회사들이 있어요. 그런 회사들은 어디에 빌려줄 줄을 모르잖아요. 뭐 에이치엠엠에 빌려줄 수도 있고 머스크에 빌려줄 수도 있고 뭐 하팍로이드에 빌려줄 수도 있잖아요. 그런 배들은 보통 저렇게 에이치엠엠 대문짝만하게 안 칠해놔요. 왜냐하면 단기 차, 단기 차터로 빌려주는 데는 배 지어가지고 에이치엠엠 빌려줬을 때 저렇게 에이치엠엠 마크 안 달아주거든요. 오늘 이렇게 왜 에이치엠엠 배에 저렇게 크게 마크를 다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. 뭐 큰 뜻은 없어요. 큰 뜻은 없고 그냥 그냥 달아놓는 거예요. 회사, 회사 이미지상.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마지막으로 한진해운 망해가지고 한진해운 마크 저렇게 한진 적혀 있었거든요. 팔리면서 저 한진 그거 페인트로 다 지웠어요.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